안녕. 예나. 우리 오늘 또 보네. 이 방이 조금 끊길 수도 있어서 잘 모르겠다만 혹시 끊기면 말해줘야 돼. 알겠지? 나는 오늘 어제 말한 그 스케줄을 벌써 끝내고 V앱 하러 왔지. 어디냐고? 여기는 회사. 헉? 옷을 너무 막 입었나봐. 머리가 막 다 떨어져 있네? 어떡해. 옷을 너무 막 입었나봐. 머리가, 어머. 어머, 어떡해. 어머. 이미 스케줄 끝났으니까. 어머. 어머, 어떡해. 이렇게 돼야 되는데. 이거 이 머리 아닌데. 이것도 이렇게 가야 되는데. 어머. 반대도 그런가? 어머, 반대도 그렇네. 아까 좀 힘든 옷을 입었는데 머리가 다 쓸려가지고 그렇게 됐지 뭐예요. 내가 다시 묶기 하는 법 보여달라고? 안 돼, 이것도 똥머리라서 내가 묶는 법을 몰라. 슬프다. 실핀이 하나 있어. 내가 그러면 하나를 넣어볼게. 어? 아닌가? 실핀이 안 빠져. 어머. 실핀을 하나 넣어볼게. 모르겠다. 모르겠다. 똥머리 예쁘다고? 고마워.
오늘 TMI는 저는 V앱 하고 아직 밥을 안 먹었거든요. 그래서 카레 먹으러 갈 거예요. 오늘 북극곰 예린. 근데 여기 입술 닦았나봐요. 여기 안 그래도 꼬질꼬질한데 입술 묻었어요. 얍. 아니야, 밥 먹을 시간이 없었어. 아침에 스케줄 하느라. 하트 만들어주세요. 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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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. 귀걸이 뭐냐고? 귀걸이 아니고 피어싱. 얍. 잘 보여? 달 모양이야. 캡처 타임? 짠. 언니 어젯밤 언니 때문에 슬프지 않았어요. 고마워요 언니. 아니야, 어제 갑자기 켰는데도 들어와줘서 나에 더 고맙지. 내 볼을 먹고 싶다고? 좀 가져가. 볼살이 많아. 좀 가져가서 먹어줄래? 미안해. 근데 내가 호빵맨이래. 호빵맨이 아니어서 줄 수가 없네.
너 화장 너무 예쁘다고? 고마워. 요즘 속눈썹을 엄청 잘 살리고 있어. 앞머리 많이 길렀지. 근데 앞머리가 문제가 아니야. 여기가 많이 길러야 되는데 여기가 안 기르는 게 문제야. 이게 원래 앞머리가 아니라 이런 건데 내가 잘라가지고, 내가 자르진 않았고 자르고 싶다 말해가지고 자르고 후회 중. 아니야, 아직 앞머리 안 자를 거야. 내가 자르고 나서부터 무서워서 이제 앞머리 못 자르겠어. 빵빵빵빵빵빵. 머리숱 많냐고? 머리숱은 많은데 머리가 얇아. 머리가 얇아? 머리카락이 얇아. 숱은 많은데 머리카락이 얇단 말을 너무 많이 들었어. 오늘부터 시험이야? 힘내. 내가 시험에 얼마나 큰 기여를 할진 모르겠지만 힘내. 스케줄 끝! 아니야. 스케줄 끝 아니야. <laughs> 순간 스케줄 끝인 줄 알았네. 스케줄 끝 아니고 이따가 다른 것도 있어. 그 전에 밥을 먹어놔야 해. 나 이제 막 엄청 묶인다니까 머리가. 그래서 행복해.
요즘 자주 하는 행동? 요즘 자주 하는 행동이 뭘까? 요즘 멍 잘 때리는 것 같아. 여기는 다른 방이어서 뒤에 그게 안 붙여져 있어. 그 사진들이. 응, 나 편지 다 읽어봐. 버디들이 주는 편지 다 읽어봅니다. 기억에 남는 편지? 그런 것들. 초등학생이었는데 지금 성인이 됐어요. 언니가 제 10대 추억이었습니다. 너무 감동적이지 않아? 저도요. 다 똑같군. 난 아직 잼민이라고. 잼민이야? 이런. 난 잼민이가 아니라서. 지금 나를 보면서 온라인 수업을 하고 있다고? 안 걸리겠다. 온라인 수업이니까. 손가락 하트. 잼민이 아니야.
맞아. 요즘 코로나 난리긴 하지. 나 진짜 감사하다. 나 진짜 안 걸린 거 너무 감사해. 옷 협찬 아니야. 내가 지금 옷 이거 한 2년째 입고 있는 내 것들이야. 츠두시, 아디다스. 뒤에 누군가 있어, 예린? 1도 없는데. 무섭지 않아, 얘 그런 거. 오늘 스케줄 끝나면 아마 스케줄이 아마 늦게 끝나니까 집에서 자지 않을까? 알겠어. 나중에는 해피랑 브이앱 해볼게. 내가 집에서 화장을 하고 있으면 말이야. 문제는 집이면은 민낯으로 있는 게 문제지. 맞아, 자는 게 보약이래. 민낯도 예쁜데 무슨 걱정이냐고? 걱정이지. 엄청, 엄청, 엄청 걱정이지.
이제 밥 먹으러 가야겠다. 고마워. 오늘 하루도 잘 보내. 알겠지? 오늘 하루도 잘 보내.